우리는 종종 이렇게 말합니다. 요즘 아이들은 스마트폰만 있으면 잘 놀잖아. 하지만 그 화면 속에는 부모가 보지 못하는 감정의 그림자가 숨어 있습니다. 아이가 게임에 집착하는 이유는 단순히 재미 때문만은 아닙니다. 그 뒤에는 심심함, 지루함, 불안, 외로움 같은 감정이 아무도 만나주지 못한 채 쌓이고 있을 때가 많습니다. 심심함은 뭔가 하고 싶은데 뭐부터 해야 할지 모르겠어 라는 신호이고, 지루함은 지금 하는 활동과 나의 연결점을 못 찾았어 라는 메시지입니다. 불안은 실수하면 어쩌지? 다른 애들은 다 잘하는데 라는 압박감이고, 외로움은 누군가 나를 이해해줬으면 좋겠어 라는 마음의 울림입니다. 이 감정들이 흐르지 않으면 아이들은 자연스럽게 가장 빠르게 위로를 주는 곳, 바로 디지털로 흘러가게 됩니다. 게임은 즉각적인 보상으로 심심함을 지워줍니다. 영상은 생각할 틈을 없애 지루함을 덮어줍니다. SNS는 불안을 잠시 잊게 해주는 환한 조명을 켜줍니다. 그리고 가상세계의 캐릭터는 현실에서 느낀 외로움을 대신 채워주는 친구가 되기도 하죠. 그래서 아이가 스마트폰에 몰입할수록 실은 문제 행동이 아니라 엄마, 나 지금 이런 감정이 있어요 라는 보이지 않는 감정 신호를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종종 이 신호를 놓칩니다. 아이의 표정이 미세하게 무너지는 순간, 말끝이 약간 흐려지는 순간, 집중력이 갑자기 떨어지는 순간, 이 작은 변화들이 바로 감정이 흐르지 못하고 있다는 사인입니다. 부모가 아이의 디지털 사용을 관리하기 전에 먼저 해야 할 일이 있습니다. 바로 이 보이지 않는 감정의 흐름을 읽는 것입니다. 아이가 스마트폰에 집착한다면 그 행동 뒤에 어떤 감정이 있는지 조용히 하나씩 찾아보세요. 아이의 감정이 흐르기 시작하면 디지털 의존은 자연스럽게 줄어듭니다. 그리고 그 순간 아이의 마음은 다시 자기 색을 찾기 시작합니다.